자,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저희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인베스트라고 써있는데 원래 종합 총명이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 같은 invest가 붙는 종목들 제가 자주 좀 언급을 드리고 있고, 이런 종목들은 주의하시라, 주의함과 동시에 또 주목하셔라 라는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왜냐하면 인베스트먼트라는 이런 창투사 기업들은 대부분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그거를 여기 가져가가지고 나 이거 할 건데 돈 좀 빌려줘 이러면 안 빌려줍니다. 죽어도 안 빌려줍니다. 제가 예전에 창업 준비 활동을 해봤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알고 있는데, 얘네들이 투자하는 기업들은 대부분이 이미 창업이 진행이 됐고요. 이게 굉장히 유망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매출액이 실제로 늘어가는데 이거를 그냥 놔두면 시장을 누군가 뺏어갈 것 같아. 뭐 카카오가 뺏어갈 것 같아. 그러면 차라리 지금 투자를 우리가 해줘가지고 부피를 좀 키워서 여기에 대한 지분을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을 때 들어갑니다. 즉 성장 중이고 더 큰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을 투자를 합니다. 그 말은 즉슨 여러 차례 웨이브를 그릴 수밖에 없고 이슈가 항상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뭐 주의 깊게 보시면 좋다, 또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고요. 현재 뭐 단기적인 흐름은 기존 박스권을 탈피한 흐름입니다. 기존 박스권을 벗어났기 때문에 이 추세에 대해서는 지금 상방으로 turnaround 되었다라고 충분히 저희가 해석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변동이 굉장히 강한데 이에 대해서 좀 변형된, 이게 사실은 뭐 이렇게 보긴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단순 패턴만 좀 봤을 때는 변형된 상승 3법 추세를 좀 기록하고 있고, 또 어쨌든 기존 시가나 종가, 단중기 관점에서 돌파 마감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 기대 가능한 그런 국면에 있습니다. 자, 현재 5,530원인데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 최소 목표 3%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 추천은 아진산업입니다. 아진산업 이거 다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바닥권 보이시는 것처럼 쌍바닥 다지는 모습이고, 기존의 패턴을 감안했을 때 슈팅 후 다시 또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다소 좀 트라우마적인 그런 종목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진산업에서 기대하는 거는 추세적인 측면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역배열을 모두 돌파 마감한 것도 아니고요. 음구름대를 돌파 마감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기존 패턴을 보시면 이렇게 장중에 이제 고점을 터치하고 밀리는, 그러니까 하이웹성 캔들 차트를 굉장히 자주 형성을 하고요. 동시에 이렇게 다음날 슈팅 나오는, 그러니까 한번 반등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날도 슈팅이 자주 형성이 되는 기술적 모멘텀이 굉장히 뛰어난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이때도 장대 양봉 후 슈팅이 이렇게 형성이 됐었고, 이때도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의 패턴도 뭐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기술적 슈팅을 한번 기대해보는 그런 바고요. 다만 좀 길게 접근하실 분들 나쁘지 않은데 다만 비중을 좀 조절하셔서 좀 밀렸을 때 추매해 가실 수 있는 그런 조절을 좀 해주시면 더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